오!
위도 있어요.
애쉬 애쉬.
아, 위도애쉬 위도애쉬 위도애쉬.
존나 무서워.
돌진 박으면 중앙 줄게.
오! 오! 오!
여이.
자리야 개피다.
어이구 어이구.
오, 이걸?
야, 중앙 줬어.
이 새끼들 핵인 거 같은데? 느낌상?
나이스 잘
껴줘봐, 껴줘봐, 껴줘봐봐.
일어나 버렸네. 라인 보자. 나이스. 나이스 나이스. 아마 다 갈았는데 이제? 위도 훅 탔어요.
아나커.
마티 보자 마티 보자.
아, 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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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도.
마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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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티. 다 보자 지금. 잘해 나랑 같이 또 한번 더.
어야 밥 밥 밥 거점 거점!
자탄 한조 가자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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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 근데 불삭 깨야 돼 불삭 깨야 돼. 얘네 위도우뼈 겐지라.
그니까 나 뒤에서
어, 뒤에서 불삭 깼다고.
귀여운데?
애쉬랑 파티 이 층.
우리 라인 오는 중.
자탄 써봐, 자탄 써봐, 자탄 써봐. 다 묶었어. 불사, 불사 깨줄게. 불사 깨줄게.
에!
나이스 나이스. 겐지 보자 지금.
어그로 끌어줌. 묶어.
라인 보자 라인 보자.
오망금 느꼈뚜.
나이스 나이스.
야, 한조 죽어.
아 이 새끼 핵이야 씨발. <laughs> 이 새끼 핵이야. 아 개빠고. 야 개빠고 순간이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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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자리야 보자요 지금. Nice nice nice.
자리야 부자 그대로 냅둬.
하나 하나 하나.
라이컨.
여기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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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 nice nice. 솔저 솔저 보자.
아, 솔저 존나 아파.
야 미친 길. 솔저 뭐.
깨 꼈어.
아 핵이네 진짜로. 개빡치네.
개빠꼬라니까?
그냥 죽였어.
깨 꼈어, 꼈어.
뭐 나이스 뭐야 자리 잡았어.
야,
맞아라.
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.
아, 못 잡나 이거?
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. Nice nice nice. 솔저 저거 핵이거든 조심.
거점 루시오 헤드 심헤드. 개빠꼬 잡아라.
잡았다.
보자 보자 보자.
아, 나이스.
나이스.
으아 나이스.
어 핵 맞음.
핵 맞는 거 같은 게 아니야.
저거 일부러 즐긴다니까?
내, 내가 처음 뒤졌을 때부터 순간이동했어.
즐김 저거.
이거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? 라인, 심해, 메이, 바티, 루시우. 님들 님들 다섯 명 거점 들어가고 내가 솔저 솔저만 잡아볼게.
나 쉽게 쉽게 가고 싶으니까.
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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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좀 위험한데? 타임?
근데 얘네 왜 기, 기지에서 보고 있냐?
오오오.
와, 박스.
야 우리 반벽 좀 채워 반벽 좀 채우고. 아직 풀 아니잖아. 가자 가자 가자.
가자 가자 준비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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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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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아나 아나 혼자 아나 혼자네 저거. 아나 아나 아나. 이속에 이속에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.
눌렀는데.
맛있게 맛있게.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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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에이, 형, 양심을 지키자.
잡았어 잡았어. 어 안 잡히네.
아니 들어가는 과정에서도 잘리네. 어쩔 수가 없네.
어이구 어이구 죽으면
누구 잡아.
왜 갈렸는데?
아 미치겠네 저거 이 씨발.
아 일단 가, 다시 같이 가자. 얘네 궁 좀 많긴 한데.
아, 이 새끼 이상한 데 쏘는데 죽어. 텔레포트를 왼쪽 난간에 깔아봐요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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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난간에.
우리 아나 안 왔는데 아나 안 왔는데 좀 데려가자. 아나 안 왔어. 아나 안 왔어. 빠져 빠져 빠져.
일단 일단 에너지 좀 채우자 나.
아니 얘 팀보 아니 라인이 팀보 없네 지금 보니까.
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갈만했네.
야 애쉬 쪽 근데 가도 될 것 같아. 애쉬 쪽 가도 될 것 같아.
가봐 가봐 가봐.
애쉬 쪽 가도 될 것 같아. 애쉬 쪽.
가자.
야 가자 가자 가자.
저기 저기서. 어 온다 온다. 가능?
야 아나 잡아 아나. 메이 메이.
아이씨 미치겠네. 가능해요?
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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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잡아야 돼. 애쉬 때려봐 애쉬.
아니 라인이 애쉬 쪽을 밀었어야 되는데 라인이 팀보 없어가지고 애쉬
와.
비빈 아이씨
쪽 밀어줬어야 되는데.
이 새끼 씨. 아니 머리를 안 썼는데 머리를 맞는다니까? 이 보세요 이거 미친 새끼. <laughs>
아니 씨발 벽 이상한 데 쏘는데 대가리가 못 터져.
야 방금 뭐냐?
고약한 게. 아니 오인큐야? 아 육인큐였네 이 새끼들. 일단 고약한 개구리 이 새끼 저 새끼 핵.
흐악!
안녕하세요. 이거 어제 그 유도탄 핵쟁이 새끼 정지당했네. 야 이 새끼야. 핵 그만 써 이 새끼야. 아 뭔데 이 새끼야. 아니 씨발.
아, 형!
이 새끼야. 간단하군 이 자식들. 너까지. 대가리! 대가리 이 새끼야. 아 이렇게 오면 맥클이 할 수밖에 없지. 아나 필이에요. 나이스.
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.
뭐야 이 새끼. 나와. 나와 이 새끼야.
마, 어떤데?
야, 이거 안 돼? 완전 개쌉 캐리 했는데 말이야. 부터?
네, 화이팅. 왼쪽 사이드에 쟤네도 파란가?
바로 컷.
나이스.
파라네.
파라피엘이야, 파라피엘.
했는데 라이머 아, 가자 가자 가자. 자리에 셀프 빠졌다.
파란 쌀, 파란 쌀. 저 죽지만 않으면 돼. 죽지만 않으면.
망치 조심해 망치.
나 어디가?
정신 못 차리는군.
이 층 먹었어.
제가 <laughs>
이 층 먹었어.
또 왔다.
주방도 주셔야 돼요.
아, 있어, 주방 있어.
뽕하고. 뽕 줘봐 일단. 뽕 줘봐요.
응, 일 인궁?
아, 힐러 없다. 나이스. 루시 거의 다 왔거든. 천천히. 나이스.
기분 나쁘네.
나이스. 언제더라? 이 전전판인가? 그 뭐야, 아나 있었는데 아나를 그 뭐야 파라를 나보러 보래 씨발놈들이. 아이 아이엠 발대 하는데 말이 됨? 님들? 존나 싸우고 왔는데?
니 다이어리 쓰셈.
어?
여전하누.